운동 전에 따라하면 정말 좋은 운동 전 스트레칭 일곱 가지 동작 함께 해볼게요. 첫 번째는 가슴을 펴고 자연스럽게 선 상태에서 손목을 돌리면서 어깨를 펴고 하늘을 바라볼게요. 이 상태로 십오 초 있어 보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돌아오고 다시 한 번 더 손목을 바깥쪽으로 회전하면서 어깨 펴고 가슴 펴고 하늘 바라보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돌아오고 그 다음은 팔꿈치를 니은자로 구부려서 달리기를 하듯이 양팔을 앞뒤로 움직여 볼게요. 어깨에 기름칠 해준다는 생각하면서 부드럽게 계속 움직여 볼게요. 호흡은 자연스럽게. 시원하죠? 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해도 됩니다. 보통 앞으로 들어 올리는 것만 생각하시는데 뒤로 이렇게 확실하게 움직여주세요. 시원하다. <laughs> 그 다음은 발 뒤꿈치를 골반 너비로 자연스럽게 서서 무릎을 살짝 구부리고요. 양팔을 벌려서 한쪽 손을 반대쪽 손바닥까지 이렇게 맞닿아 볼게요. 자, 복부에 힘 주고 다시 돌아와서 자, 반대쪽 배에 힘. 그렇죠. 자, 배부터 등까지 몸통이 단단해지는 느낌 듭니다. 돌아오고 모았다가 시원하다. <laughs> 좋아요. 계속 해볼게요. 배에 힘주고 옆구리, 등, 배가 단단해지는 느낌에 집중. Good! 자, 이번에는 허리에 손 얹고 한쪽 손을 머리 위로 쭉 들어 올리면서 옆구리 펴주기예요. 자, 아이고 시원하다. 자, 옆구리 펴주고 반대쪽으로 이렇게 허리를 이렇게 숙이는 것이 아니고 반대쪽 옆구리를 활짝 열어준다는 생각하세요. 반대쪽으로도 그렇죠. 시원하다. <laughs> 배에 힘을 주면 근육이 늘어나는 느낌 더 잘 느낄 수 있습니다. 후.
후. Good! 이번에는 양팔을 접으면서 무릎을 들어 올리기. 훅, 슉, 슉. 복부에 적당히 힘주고 자연스럽게 내둘, 내둘, <laughs> 내둘, 내둘. 계속 해볼게요. 몸의 관절들을 다 풀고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좋아요. 흉, 내둘, 내둘. 휴. 한 번만 더. 따봉. 여섯 번째 동작은 양팔을 벌렸다가 모아주면서 무릎 접어서 엉덩이 차기. 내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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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둘. 계속 해볼게요. 각자 편안한 속도로 자연스럽게 따라하세요. 준비 운동인데 제법 땀나죠? 아이고, 헷갈리네. 좋습니다. 마지막 동작은 툴, 툴, 복부 긴장하고 툴, 툴 차기, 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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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툴. 계속. 자연스럽게 호흡하세요. 어렵지 않죠? 자, 몸이 잘 풀리고 있습니다. 운동 전에 이렇게 몸을 잘 풀어줘야 운동 효과가 한 이백 퍼센트 올릴 수 있어요. Good! 이렇게 운동 전에 따라하면 정말 좋은 일곱 가지 스트레칭 함께 해봤습니다. 임피티 홈트 따라하기 전에 잘 활용해주세요.